여러분은 컨텐츠로
어떤 세상을
그리고 있나요?
덜 미안하게 살다가 가면 좋겠다. 지구에 대한 매너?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.
마이너는 중요하지 않은 이라는 뜻이지만 저는 그게 좀 해석이 잘못됐다고 생각하고요. 그 수가 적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니잖아요.
그네를 타는 모습을 균형을 잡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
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려주신 그림들을 보니까 저도 뭘 그려야 될지 막 영감이 떠오르고 또 새로운 게 생각이 나네요. 저도 한번 그려볼게요.
컨텐츠로.
우리의 미래를.
그려주세요.